열왕기하 4장 1절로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 하나님 부어주신 그거 놀라우신 은혜가 이 여인처럼 풍성함으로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영광스러운 가난, 영광스러운 가난, 부재로 과부의 기름 그릇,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여인은 약간 무례하기까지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엘리사에게 막 쫓아온 것처럼 와가지고 막 부르짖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큰 소리로 말했다는 것이지요. 내 남편이 여호와를 이렇게 경외한 줄을 당신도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내 남편이 진 빚 때문에 내 아이들이 종으로 팔려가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 니네 집에 뭐가 있냐? 그랬더니 우리 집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름 한 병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동네 사람들한테 가서 그릇을 빌려라. 빌리는데 많이 빌려라. 그렇죠? 이 그릇을 얼마나 빌리느냐가 이 여인의 믿음의 상태죠. 그렇죠? 그리고서 문을 닫고 방에 들어가서 기름을 붓되 그 그릇이 다 차기까지 부어라. 그리고 정말 그 기름 그릇을 빌려다가 기름을 채우기 시작하는데 방 안에 있는 아들 둘은 한 놈은 갖다 놓고 한 놈은 갖다 대고 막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기름을 채웠던 거예요. 아들들도 하나님의 기적을 본 거죠. 이 여인뿐만 아니라. 그리고서 다 기름을 채워서 이제 놓고 빨리 갖고 와라 그랬더니 이제 빈 그릇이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기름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겁니다. 이 상황을 가지고 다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당신의 말대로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아라. 장사를 해라. 기름 장사를 해라. 그리고 그것으로 빚을 갚고 나머지로는 생활을 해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면서 엘리사의 기적이 하나가 추가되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약간은 무례하고 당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의 고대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고대사에 보면 이 여인이 누군지 나오는데 그 아합 왕 때에 50명씩 50명씩 굴에다 숨겨놓고 음식을 먹였던, 물과 빵을 먹였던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아합 왕의 관리였습니다. 이 사람의 와이프였다는 겁니다. 이 여인이. 그런데 지금 아합 왕이 죽은지 아니면 엘리야가 나타나고 또 갈멜산 전투를 본 그 다음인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이 자기의 직분을 내려놓고 그리고 선지 학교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되겠다고 사회의 길에 뛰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관리로 있을 때는 사람들이 빚을 잘 내줬지요. 뭐 왕 밑에서 최고의 어떤 권력가이기도 하니까 이 사람의 월급도 있었을 것이고 또 이 사람이 빚을 낼 때 잘 내줬는데 그래서 100명이나 되는 사람들 선지 생도를 길러냈고 이 선지 생도들이 고스란히 엘리야와 엘리사의 또 제자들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오바댜의 이 공로를 결코 무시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 이분이 관리직을 내려놓고 어때요? 이 사명의 길을 가기 시작하니까 형편이 막 퍽퍽퍽퍽 줄기 시작하는 거지요. 그렇죠? 빚을 준 사람들에게 이자는 계속 내야 되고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이 오바댜가 죽어요. 또 사람이 죽었어. 그러니까 남은 가족은 어떻게 합니까? 보통 목회를 하다가 목사님이 먼저 가시면 사모님과 애들은 참 힘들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요즘처럼 사모님이 일하는 시대도 아니었고 옛날에는 다 뭐 사모님도 그냥 함께 교회 일에 전념하는 이런 시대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이 갑자기 돌아가시면 사모님과 애들이 그렇게 불쌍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하는 말은 뭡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런 거죠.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는 없지요. 뭐 이런 이제 뜻을 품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냥 놀고 먹은 사람도 아니고 그냥 웬만큼 봉사한 사람도 아니고 본인의 목숨을 걸고 지금 몇 남지 않은 선지자들을 지금 살리겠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치고 빚까지 내가면서 먹이고 살렸으면, 아니 하나님이 계시면 엄청난 복을 오히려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우리 아들들이 종으로 붙잡혀 갈 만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까? 남편 데려간 것도 억울한데 하나님을 섬긴 대가가 이런 겁니까? 뭐 이런 이제 마음속에 막 불편함이 확 들어온 겁니다. 그 여인의 마음도 이해는 되지요. 그렇죠? 이 여인은 욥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남편이 정말 훌륭했고 또 그 남편이 그렇게 하는 것을 옆에서 허용을 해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잖아요. 당신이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큰 의미를 느끼고 가치를 느낀다면 그렇게 하시오. 들키지는 마시오. 들키면 우리 다 위험해져. 그러니까 그런 어떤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아내도 할 수 있도록 도와줬는데 돌아온 게 뭐예요? 돌아온 게 아주 심각한 가난이에요. 그래 남편은 죽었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충성하고 봉사할 때 복이 임할 줄 알지 누가 이런 상황이 일어날 줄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벌어졌는데 이 여인이 지혜로운 것은 뭐냐면은 그냥 내 팔자야 그러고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엘리사를 쫓아온 겁니다. 엘리사를 찾아온 거예요. 여기서 엘리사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오는 것이죠. 토로하는 것이죠. 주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돌아온 게 어떻게 이런 게 될 수가 있습니까? 이게 공의입니까? 하나님, 아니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이렇게 몸 바치고 인생을 바치고 물질을 바치고 빚까지 내가면서 이런 선지 생도들을 지켰는데 돌아온 건 이 극심한 가난과 자식들이 종으로 팔려가야 되는 이런 사태를 만나게 하십니까? 라고 주님 앞에 와서 토로할 수 있지요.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게 기적을 맛보는 비결이에요. 그렇죠. 이 여인은 분명히 위기입니다. 그 이스라엘 나라에서 남편도 없는데 남자인 자식도 없다, 희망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큰 절망인데 이 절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도움을 청하는 것이죠. 이 여인의 경우에는 아마 여인이 하나님께 직접 찾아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 아직은 생소한 그런 때가 아닙니까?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큰 소리를 떵떵 치는 거죠. 할 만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태는 면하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아주 당찬 하나님 앞에서의 호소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는 어떻게 가능하냐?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진짜 의로운 삶은 사실 이런 말도 안 하죠. 그렇죠? 주를 위해서 수고하다가 죽도록 수고하다가 죽었어. 이것만큼 큰 영광이 없지요. 그렇죠? 모든 걸 다 바치고 생짝 가난방이가 됐어. 이것만큼 영광이 없지요. 그거를 영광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가족들이 불쌍하죠. 아버지의 선택에 의해서 아내와 자식들이 죽을 고생을 하고 있으니 이 문제를 또 어떻게 해결할 것입니까? 그가 고위 관료로 있을 때는 잘 먹고 잘 살았겠지요. 그렇죠? 떵떵거리며 살았겠지요. 그런데 지금 오바댜가 이제 죽음으로써 그의 모든 좋은 시절은 다 가고 이제 큰 빚만 남아가지고 힘겨운 삶을 그 자식들이 버텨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직장 생활하다가 은혜 받아가지고 신학교 간 그 목사님의 처와 자식들이 이와 비슷합니다. 그렇죠? 교회라고 하는 곳이 무슨 뭐 세상만큼 엄청 뭐 사례를 주는 것도 아니고, 또 신학생 때는 그렇죠, 까먹는 때잖아요. 자기가 벌어놓은 거 뭐 이런 것들 뭐 이제 막 퍽퍽 나가고, 또 집 뭐 사놓은 거 전세를 옮기면서 차에 가지고 또 생활하면서 학교 다니고 뭐 이렇게 하는데 <laughs> 그 학교 졸업하고 개척하면 훨씬 더 어려워져요. 어려워져 아주 그냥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그 사명의 길을 간다는 것은 사실은 부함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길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제 요즘 신학교에는 헌신자 1세대 헌신자들은 많이 안 옵니다. 대부분 이제 목사님의 아들들, 뭐 장로님의 아들들, 이런 장로님도 좀 넉넉하게 돈 좀 벌어놓으면 자식 중에 한 명은 주의 종이 돼야지, 옛날엔 자식이 많았으니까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한 놈은 신학교 가라 막 이렇게 되고 뭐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1세대는 참 죽을 맛입니다. 1세대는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렇죠? 어떤 가정적인 지원도 없고 스스로가 그 환경을 돌파하면서 견디면서 신학교 졸업하고 개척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때요? 1세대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많이 경험하는 세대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많이 경험하는 세대도 없어요. 그렇죠? 놀랍지요, 정말. 아름답지요. 굉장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험이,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뭐예요? 놀라울 정도예요. 진짜. 그 맛이 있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어제 우리 청년 예배 드리는데 선교사 부부가 왔어요. 두 사람 다 엄마 아빠가 선교의 일을 하고 있고, 또 남자 친구는 좀 전도사님이신데 이분의 부모님은 오지 뭐 이런데 다니면서 엄마 아빠가 음악을, 찬양을, 악기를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평생 돌아다니시면 어떻게 먹고 사냐? 자기도 엄마 아빠를 쫓아다녔는데 한 번도 굶은 적이 없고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어떻게 먹여 살리시는지를 자기가 봤다는 거예요.
그 교회도 없어. 선교지에 어떤 뭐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음악 가르치면서 각 교회들마다 가서 음악 가르치고 음악 할 수 있도록, 밴드 할 수 있도록 찬양팀을 조성하고 교육시키고 준비가 되면 또 다른 교회로 가서 거기서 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걸 평생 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카드로 사시는데 달 끝 되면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우셨구나. 또 하나님이 이렇게 채우셨구나. 그거를 계속 느끼면서 살았다는 거죠. 그게 사역자예요. 사역자의 삶은 그래서 쟁여놓고 가는 삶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허용하지도 하나님은 안 하시고 꼭 이상하게 한 달 한 달 이렇게 살게 하셔. 그러니 세상 사람들처럼 좀 넉넉하게 쟁여놨을 때, 통장에 좀 잔고가 많을 때 찾아오는 그런 평안함 가운데 머물지 못하도록, 오직 너의 평안의 조건은 나야, 이런 것이죠. 오직 너의 공급자는 나야, 이런 거를 하나님께서 아주 철저하게 깨달을 때까지 아주 힘들게 고난을 겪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바댜가 수고하고 애쓰고 영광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간 것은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그렇죠? 그러고 이러고 저러고 했더니만 잘 성공하게 되었다. 이거는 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이죠. 그런데 죽도록 고생하다가 죽었다. 이거만큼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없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는 그걸 두려워하지요. 고난이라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요. 그런데 뭐 지난번에 왔던 우리 그 송 목사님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송 목사님은 사회에서 잘 나가다가 지금 이제 개척한 지 2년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목회자로서 갖추게 하기 위해서 걸어야 될 고난의 길이 있다. 두렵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두렵다. <laughs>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루하루 살게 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모여서 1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하는 건데, 그렇게 하루하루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또 공급이 있다. 영광이 있고, 또 그 가운데서 힘든 일도 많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영광도 그 안에 분명히 많다. 그것 때문에 갈 수 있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사역자의 삶이라는 게 대부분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뭐 어떻게 보면은 대형 교회들의 목사들이나 앞에 서서 뭐 설교하고 막 찬양하고 뭐 설교를 막 성도들이 사모해서 듣고 그런 모습만 보면 나도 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들지만, 오늘 이 오바댜의 아내처럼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주를 위해서 인생을 던졌더니만 돌아오는 것은 자식들 종으로 보내야 되는 것밖에 남는 게 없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별로 이제 육체적으로는, 육신적으로는 절대로 보내고 싶지 않죠. 그 신학교에 지금 신학교마다 미달인 이유가 뭐냐? 죽도록 고생하거든요. 여러분들 보면 상가교회가 한두 개입니까? 막 건물마다 상가마다 막 하나씩은 교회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다 지금 죽도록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 어려운 시기를 견디고 있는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간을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그 버티는 것이 우리나라에 있는 이 목회자들 있잖아요. 목회자들만 해도 5만 명, 6만 명 되는데 그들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선다고 하더라도 이 나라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목사 한 사람, 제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목사 한 사람 훈련시키기 위해서 개척시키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뭐 다 통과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개척의 시간을 버티는 기간 동안 성숙하고 성장하고 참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엘리사가 알잖아요. 엘리사도 그 남편 아시지요? 뭐 이럴 때 이제 뭐 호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니네 집에 뭐가 있냐? 기름 한 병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줄 건데 그릇을 빌려라. 빌리되 뭐라 그래요? 많이 빌려라. 많이 빌리는 게 뭐예요? 이게 내 믿음의 크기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어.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졌어. 그때 내가 얼마큼이나 순종할 수 있느냐. 이게 우리의 믿음의 관건이에요. 그들이 얼마나 빌렸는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릇이 귀할 때예요. 그러니까 빌려달라고 막 빌려줄 그런 시대는 아닐 겁니다. 그래도 그들이 옛날에 살던 가락이 있으니까 그래도 빌려왔을 텐데, 그것을 가지고 대부분은요, 기름을 채웠을 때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야지 막 이렇게 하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다시 돌아온 게 이 여인으로서는 더 훌륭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훌륭한 거예요. 이 여인은 지금 와서 좀 약간은 무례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 여자 뭐야 이거 제정신이야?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 여자는 은혜를 받았으니 이 은혜를 받은 것을 또 감사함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왔던 겁니다. 그리고서 당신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이 이 기름이 계속 흘러나오는 것을 보면서 아마 눈에서는 눈물이 줄줄줄줄 흘렀을 거예요. 아이들은 막 신나가지고 도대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왜 계속 나와요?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야. 그러면서 뭐 눈에서 눈물이 줄줄줄줄 흘렀을 겁니다. 그래서 다 채운 다음에 우리 엘리사 선지자님께 감사를 표현하러 가자. 그리고서 이제 와서 감사를 표현해요. 이게 예수님의 방식이잖아요. 그죠? 야, 왜 한 명만 왔냐? 9명 어디 갔냐? 10명 다 나병이 낫지 않았냐? 한 명만 돌아온 것처럼 이 여인은 그 한 명이었던 거죠. 그랬더니 엘리사가 더 좋은 길을 제시해 줍니다. 그거 다 빚 갚는 데 쓰지 마라. 일단 장사해라. 기름 장사해라. 그거 가지고 뭐 해라? 장사하면서 빚 갚아 나가고 생활도 해라. 애들 키워라. 이런 또 차후의 대책까지도 친절하게 알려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영광스러운 가난이 있다. 영광스러운 가난이 있다. 때로는요, 이 가난과 고난을 영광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사람 찾아다니지 말고 이 사람 저 사람하고 전화통 붙잡고 다, 막 대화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나와라. 주님께 가지고 나와야 해결된다. 또 오바댜 부부처럼 부부가 한마음 한뜻으로 섬길 수 있는 환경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환경 만들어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